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스가랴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주님의 말씀이다. 이것은 이스라엘을 두고 하신 주님의 경고의 말씀이다. 하늘을 펴신 분, 땅에 기초를 놓으신 분, 사람 안에 영을 만들어 주신 분께서 말씀하신다. 이제 내가 예루살렘을 잔으로 만들어 주, 주변의 모든 민족을 취하게 하고 비틀거리게 하겠다. 예루살렘이 포위를 당하는 날에는 유다의 여러 성읍들도 다 포위를 당할 것이다. 그날에 세상 모든 이방 민족이 예루살렘에 대항하여 집결할 때에 내가 예루살렘을 바위가 되게 할 것이니 모든 민족이 힘을 다하여 밀어도 꿈쩍도 하지 않을 것이다. 그 바위를 들어올리려고 하는 자는 누구든지 상처를 입을 것이다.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말탄 자를 쳐서 미치게 할 것이다. 나 주가 하는 말이다. 내가 유다 백성은 지켜 돌보겠지만 모든 이방 민족이 부리는 말들은 쳐서 눈이 멀게 하겠다. 그러면 유다의 지도자들은 속으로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주님을 힘입어서 강하게 되었다 할 것이다. 그날에 내가 유다의 지도자들을 나무단 사이에 놓인 과열된 도가니처럼 곡식단 사이에서 타는 횃불처럼 만들겠다. 그들이 주변의 모든 민족을 좌우로 닥치는 대로 불사를 것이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다치지 않고 제자리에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나 주가 유다의 거처를 먼저 구원해 주겠다. 다윗 집안의 영광과 예루살렘에 사는 주민의 영광이 아무리 크다 하여도 유다의 영광보다 더 크지는 않을 것이다. 그날에 나 주가 예루살렘에 사는 주민을 보호할 것이니 그들 가운데 가장 연약한 사람도 그날에는 다윗처럼 강하게 될 것이다. 다윗 집안은 하나님처럼 곧 백성을 인도하는 주의 천사처럼 그렇게 백성을 인도할 것이다. 그날이 오면 내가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모든 이방 나라를 멸망시키고 말겠다. 그러나 내가 다윗 집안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구하는 영과 용서를 비는 영을 부어주겠다. 그러면 그들은 나 곧 그들이 찔러 죽인 그를 바라보고서 외아들을 잃고 슬피 울듯이 슬피 울며 맏아들을 잃고 슬퍼하듯이 슬퍼할 것이다. 그날이 오면 예루살렘에서 슬프게 울 것이니 므깃도 벌판 하다드 림몬에서 슬퍼한 것처럼 기막히게 울 것이다. 온 나라가 슬피 울 것이다. 가족마다 따로따로 슬피 울 것이다. 다윗 집안의 가족들도 따로 슬피 울 것이며 그 집안 여인들도 따로 슬피 울 것이다. 나단 집안의 가족들도 따로 슬피 울 것이며 그 집안의 여인들도 따로 슬피 울 것이다. 레위 집안의 가족들이 따로 슬피 울 것이며 그 집안 여인들도 따로 슬피 울 것이다. 시므이 집안의 가족들이 따로 슬피 울 것이며 그 집안 여인들도 따로 슬피 울 것이다. 그 밖에 남아있는 모든 집안의 가족들도 따로, 따로 슬피 울 것이며 각 집안의 여인들도 따로 슬피 울 것이다. 아멘. 간구는 아무나 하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예전에 군대에서 있을 때 일입니다. 어, 장교 훈련 이제 막바지 유격 훈련 가는데 그 당시 어, 장교 훈련에서 유격 훈련 어, 행군 거리가 육십 킬로미터였습니다. 입소 행군 육십 킬로미터, 돌아온 행군 백이십 킬로미터. 미친 거죠, 생각해보면. <laughs> 처음에 이제 그 육십 킬로미터 행군을 밤새서 합니다. 그땐 체력이 없었으니까 밤새서 행군을 시작하는데 수통에 채운 물, 그리고 혹시 몰라서 여분으로 채운 물, 물이 모두 다 동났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제 뭐 수분을 이렇게 딱 구간별로 참고 마시고 하는 게 훈련이 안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막바지에 가니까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이 전투모 그 헬멧 여기에 땀이 가득 차 있는데 이거를 막 씹었어요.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막 그 정도로 한계다, 진짜 이제 못하겠다. 근데 거기서 이제 나, 낙오하면 훈련소 퇴소입니다. 장교는 낙오하면 바로 퇴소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끝인 거예요. 지금까지 훈련한 거 모두 다 사라지고 그냥 밖으로 나가야 돼서 다시 병사로 입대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 그때 지금 저기 파주 운정에서 부목사하고 있는 우리 조약돌 목사가 저랑 같이 훈련 입소 동기인데, 어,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이 포카리 스웨트 요거 한 병, 오백 밀리리터짜리 한 병을 저에게 건네줬습니다. 저 혼자 다 마시진 않고 저, 저처럼 이제 아주 갈급한 영혼들이 난 몇 명이 나눠서 한 모금씩 마셨는데, 그 한 모금 마신 것 때문에 나머지 일 킬로미터를 가가지고 입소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진짜 진심으로 우리 조약돌 목사 만날 때마다 내 생명의 은인 목사라고, 그때 진짜 죽을 줄 알았거든요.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자, 이렇게 우리가 어떤 굉장히 심한 갈증을 느껴본 사람들은 그때 물을 구하는 심정이 어떤 마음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게 심한 갈증 상황에서 무언가를 구하는 마음, 이런 것을 우리가 보통 간구라고 말하죠. 간구는 그저 주세요 주세요 이 정도가 아니라 정말 나의 온 마음과 심령을 다해서 하나님 저 이거 꼭 주셔야 됩니다. 이거 꼭 해주셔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매달리는 아주 그런 강력한 힘을 가리켜서 간구라고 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력하게 하나님께 매달려서 기도하는 그 마음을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본문 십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아멘.
자, 저기서 간구라고 번역한 히브리어를 보니까 타차눈이라고 한 단어인데, 이 단어의 뜻은 자비, 호의, 용서, 여하튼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만 분명한 것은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무언가를 구하는 그 간절함을 간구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자, 기도 중에서 특별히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간구의 기도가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일단 간절히 구하는 간구는 하나님이 내 윗분이라는 걸 인정할 때 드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윗분이 아닌데 왜 기도하겠습니까? 왜 간절히 구하겠습니까? 동시에 그런 간구의 마음 그 전제에는 하나님이 이거를 해결해 줄 수 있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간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 없는 분께 왜 우리가 기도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특별히 우리가 일상적인 기도할 수 있죠. 일상적으로 오늘을 여러 가지 살아가는 정리하는 기도가 있고, 그러니까 기도의 정, 종류나 주제가 굉장히 다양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다양한 기도 가운데서도 간구라고 하는 것은 오늘 내가 정말로 너무너무 간절하게 필요한 거, 정말 이게 없으면 내 삶에 큰 위협이 생길 정도로, 그리고 이것이 해결되면은 내 인생의 아주 가장 큰 숙제가 해결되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구하는 이런 간구의 기도는 그와 정비례하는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믿음이 없이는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리 급하고, 급하고 아무리 소망이 커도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엉뚱하게 딴짓하지. 그러므로 내가 지금 간절히 구하는 한 가지 기도 제목이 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해야 합니다. 간절히 구하기 위해서는 내가 움직여야죠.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의외로 하나님 앞에 간구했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그 말인즉슨 간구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급박한 상황에서, 절박한 상황에서 간절히 구하는 그 기도 제목이 있다는 뜻이기도 하겠습니다. 이 간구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어디냐 하면 솔로몬의 봉헌 기도입니다. 솔로몬이 성전 봉헌을 할 때 이 한 열왕기상 팔 장이라든지 역대하에 굉장히 한 장 전체가 이 솔로몬의 이 봉헌 기도문인데, 그게 일단 뭐 기도문의 형식을 빌리고 있긴 하지만 사실상 백성들에게 들으라고 하는 일종의 성전을 봉헌하면서 백성들 교육하는 그런 교육에 가까운 건데, 그 교육의 내용이 뭐냐면 너희가 간절히 기도하는 그게 있다면 여기 나와서 기도하던가 여기를 향해서 기도하던가 그렇게 해. 그것을 솔로몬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자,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던가 아니면 최소한 이 성전에 나와라. 너희가 포로로 멀리 끌려갔든 어디 해외에 있든 그래서 피차 여타한 사정 가운데 이 성전으로 가까이 올 수 없다면 최소한 거기를 향해서 기도하는 너희의 몸의 간절함을 보여주라 이거죠. 자, 우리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의 정신과 비슷하게 갑니다. 바꿔 말하자면 내가 말로는 간절히 구한다고 하면서 몸이 축 늘어져 있으면 그건 절대로 간절히 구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진짜로 간절히 구해보세요. 그의 앞에서 가서 내가 무언가 내 소망을 들어줄 수 있는 어떤 사람 앞에서 나아가게 되면은 당연히 긴장하고 옷매무새를 바로 하게 되고 그날 무슨 멘트를 할까 전날부터 생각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내가 단순한 계약 하나를 성사하기 위해서라도 그 전부터 준비하듯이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분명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소망을 들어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다면 여기 나와서라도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참 가끔씩 이제 종종 전화를 받습니다. 문자가 오거나 돈 달라는 전화. 목사님 제 상황이 여차여차 해가지고 뭐 목사님께서 지금 도와주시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아주 절절하게 문자를 보내요. 혹은 전화를 하십니다. 홈페이지에 제 전화번호가 다 공개돼 있으니까 뭐 그냥 목사의 직업적 숙명 같은 거라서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만 당연히 저는 돈을 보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꼭 전화로 오는 분들한테 물어봐요. 우리 교회 와보신 적 있으세요? 어디 있는지는 아세요? 몰라요. 그냥 나오니까 전화하는 거예요. 저는 그런 분들 아쉽지만 도와줄 마음이 없습니다. 여력도 안 되지만 진짜 마음도 없습니다. 왜냐? 최소한 남의 돈을 받아가고 싶다면 찾아오는 성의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찾아와서 얼굴을 보고 제가 여차여차 이런 사정이 있어서 교회에서 조금만 도와주면 좋겠습니다 라고 물을 수 있는 그런 결단력도 없습니까? 하다못해 그렇다면 당신이 사는 주변 교회라도 돌아보려고 하는 그런 열정도 없습니까?
그런 것도 없으면서 그냥 홈 인터넷 돌려가지고 거기 나오는 전화번호 쭉 문자 보내고 전화하고 그렇게 도움받기를 바라십니까? 그건 간구가 아니잖아요. 걸려라. 그냥 저인망식으로 그냥 그물 뿌린 다음에 걸리면 좋고 안 걸리면 말고, 이런 건 간구가 아니라는 거죠. 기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쭉 늘어놓고 그냥 자기 전에 기도했고 밥 먹기 전에 기도했고 아침에 눈 떠서 기도했으니까 그냥 오늘도 나에게 좋은 일 생기겠지, 이런 이런 기도 말고 정말로 내가 하나님 말고는 해결하실 수 없는 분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정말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그렇다면 어렵, 어려울 수 있겠지만 소망이 큰 만큼 그게 쉬워질 겁니다. 나와서 기도하십시오. 나와서. 저녁이 되었던 새벽이 되었던 가까운 교회가 되었던 먼 내가, 내가 다니는 교회가 되었던 그 위치와 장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거기를 찾아갈 정도로 다급하다는 겁니다. 내가 거기 가가지고, 물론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십니다. 우리 주차장에도 계시고 내가 자동차 안에서 기도해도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그러나 내 마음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간절하다면 내가 그 자리에 가가지고 하나님이 여기서라면 조금 더 잘 들어주실지 않을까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그 자리에 나가지 않겠습니까? 사실은 간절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서 기도하는 겁니다. 사실은 간절하지 않으니까 그냥 화장실에서 기도하고 식탁에서 기도하고 침대에서 누워서 기도하는 겁니다. 간절한 사람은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간절한 사람은 본인이 이걸 견디질 못해요. 이 상태를. 그러니까 본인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새벽에 항상 우리가 마음이 간절해지는 것은 다 자발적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으니까 새벽에 내가 성전을 찾는 거죠. 오늘 나는 정말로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크고 내 삶의 숙제가 많으면 많을수록 나는 기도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나가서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감사한 것은 우리나라엔 참 교회가 많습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해외에 나가서 교회 없는 곳 다녀보십시오. 그 말인즉슨 웬만한 교회들은 여러분들이 설령 그 교회 등록하지 않더라도 오늘 좀 기도하고 싶어서 왔어요 라고 하면은 누구나 다 환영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목사님들도 그 공간이 기도로 채워지기를 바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디가 되었든지 간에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꼭 교회의 문을 두들겨서 그곳에서 기도하십시오. 거기서 기도하니까 더 잘 들어줬다, 이런 이상한 소리를 하는 게 아닙니다. 내 마음이 그렇게 간절함이 있다면 내 몸은 거기에 따라 움직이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바꿔 말하자면 내 몸은 안 움직여요. 그런데 간절하다? 그건 간절한 게 아니에요.
자기 자신에게 정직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때부터 진짜 하나님 앞에선 간절한 기도, 온전한 기도가 시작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 우리가 찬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지혜의빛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내 마음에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그 소망은 무엇입니까? 저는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길 바라느냐? 주여, 눈을 뜨기 원하나이다 라고 말을 하지요. 내가 주님을 만났을 때 정말로 간절히 구하고 싶은 그 한 가지 소망이 있는가? 그리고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나는 결코 기도를 아무 곳에서나 아무 때나 허투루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간절한 만큼, 또 하나님께 구하는 소망의 크기만큼 우리의 기도의 자세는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바꿔 말하면 내가 여전히 누군가에게는 나, 나 이런 소망이 있는데 아, 하나님께서 이거 들어주셨으면 좋겠어, 그렇게 말을 하면서도 기도의 자세가 하나도 달라지지 않았다면 당신은 간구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만큼은 정말로 솔직하고 진솔해야 됩니다. 때론 소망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 좋은 겁니다. 삶이 평안하다는 이야기니까요. 삶이 평안한데 타는 목마름으로 구하는 무언가가 있겠습니까? 없으면 평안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면 되는 거죠. 그런데 주변에 다니면서 난 이런 갈망이 있네, 이런 소망이 있네, 내가 삶이 이렇게 어렵네, 그런 말을 하고 다니면서 정작 기도하는 자세가 하나도 달라져 있지 않다면 당신은 사실 너무나 오랫동안 거짓의 가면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 거짓의 가면을 쓰고 있는 한 그 가면이 성령님의 임재를 막습니다. 그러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허투루 구하면서 그냥 기도의 자세가 여전과 똑같은 이제 그런 모든 것들을 버리시고 정말 진실한 마음, 간절한 마음으로 어디가 되었든지 간에 그 소망의 제목이 있다면 가셔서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그래야 내 안에 있는 거짓의 영들이 조금씩 조금씩 부서지기 시작할 것이고 그 사이로 성령님의 은혜가 흘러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언제나 주님 앞에서 솔직하게 그리고 진솔하게 내 마음의 소망을 주께 아뢰어 마침내 기도의 응답을 듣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솔직하게 진솔한 기도를 드리는 주의 자녀들 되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우리가 거짓의 가면과 위선의 가면과 체면의 가면을 쓴 채 그럴듯하게 행동하는 사람으로 살겠습니까? 이제는 그런 허물을 다 벗어버리고 정말로 간절한 나의 소망이 있다면 체면 불구하고 어디서나 주를 찾으러 주께 가까이 들어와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기도의 자세가 바뀌게 하시고 이제는 기도의 장소까지 바뀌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주께 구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능력을 믿고 그 믿음의 응답을 듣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간구가 응답받음으로 말미암아 내 믿음이 자랄 뿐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전파하는 주님의 전도의 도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열심히 업무를 하며 살아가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복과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그 무더운 여름 지나고 이제 새벽과 저녁으로 제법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벌써 환절기가 걱정되는 요즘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가슴 가운데 따뜻한 성령의 바람 항상 넣어주셔서 이 삶의 노고로부터 우리를 지켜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모든 주의 자녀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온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제목이 있습니까? 있다면 항상 그것을 위해 간구하시고 그것이 없다면 내 평생의 소망이 무엇인지 묵상하며 기도하십시오. 오늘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와 묵상에 힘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